유하, 수인이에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나요? 커뮤니티에 공지했던 건강상 문제로 서울에서 지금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우선은 앞에 만들었던 영상부터 올릴게요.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와 인스타 피드를 봐주세요. 여러분 모두 아프지 말고 건강하세요.
어떤 별에서 태어났길래 미스터 Baby 눈에 확 띄는 건데 oh. 어쩜 날 빤히 쳐다보는지 빛이 번쩍 나 쓰러져 어떡해. 엄마 엄마 어머나 너만 보면 울게 띵동벨이 울려라. 귀를 꾹꾹 숨겨도 콩닥콩닥 baby 삐리삐리리 time's up. I love you boy. 있기 없기 그러기 너 정말 있기 없기 그러기 자는 내 맘 모르니 왜 너는 내 맘을 몰라. 줬다 뺐다 그러니 왜 나를 줬다 뺐다 그러니 너 자꾸 이러면 난 울지도 몰라. 너 자꾸 이러면 난 울지도 몰라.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뽕뿅 뽕뾰로 뽕땡똥 땅땡똥 똥뿅 떠로로 오랑똥 빙뽕 빵 뽀로롱 띵동 띠리리리롱 뽕뽕 빠라 뽕빵 빠라 빠바라 뽕빵 띠리리 뽕뽕뽕 또로롱 똥뾰로롱 빙빠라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크크루 빙뽕 빵뽕 빠빙 크크루 빙뽕 빵.